유럽 무드의 인테리어와 주방용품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케아보다 더 좋은 것이 있습니다. 바로 자라홈인데요. 스파 브랜드 중 자라가 유니클로나 에이치앤엠보다 퀄리티가 좋듯 자라홈은 이케아, 무인양품보다 디자인과 퀄리티가 좋은데요. 다만 그만큼 비싸기도 하지만 그 중에 소개해드리는 이 제품들은 가격 때문에 망설였던 걱정을 내려놓게 하는데요. 합리적인 가격과 감성적인 디자인의 마음을 빼앗겨 바로 장바구니에 넣게 되실 거예요. 저와 함께 자라홈 쭉 둘러보시고 구매한 제품 하울과 함께 사용해 꾸며본 테이블 소개해드릴게요. 아이에프씨몰에 있는 자라홈에 왔어요. 자라에서 가장 가성비 좋은 코너 바로 테이블웨어예요. 자라홈 테이블웨어의 대표 라인 플로럴 프린팅 earthenware가 먼저 반겨주는데요. 이렇게 겹쳐 디스플레이하니 역시 너무 예쁘네요. 앞접시인데요. 퀄리티 너무 좋은데 가격도 너무 착하죠? 함께 나온 와인잔과 물컵도 너무 예뻐요. 이건 서빙 플래터인데 가로 사십 센티미터로 너무 커서 구매는 안 했어요. 색상은 블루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자라에서 꼭 눈여겨봐야 하는 게 이 글래스류인데요. 잠자리 무늬가 프린팅되어 있는 잔이에요. 옆에 있는 묵직한 고블렛 잔도 귀여운데요. 가격 진짜 너무 훌륭하지 않나요? 제조도 포르투갈에서 되었어요. 자라 글라스는 색과 플리츠 무늬를 정말 잘 쓰는 것 같아요. 엄청 큰 이 아아잔. 그 밑에 엠보싱이 들어가 있는 라인이 있는데요. 이 고블렛 잔도 너무 예쁘죠? 작은 물잔 같지만 폭이 넓어 웬만한 톨 사이즈는 들어갈 것 같아요. 밑에 플리츠 문양이 들어간 물컵들도 너무 예쁘고요. 가격은 더 예쁘답니다. 왜 하나 안 들고 왔지? 옆에 있는 도자기류예요. 스페인 특유의 질감을 보여주는 내추럴한 세라믹이에요. 유광의 도트 무늬도 귀엽네요. 가격도 저렴하답니다. 테이블 매트 발견! 요런 린넨 매트 좋긴 한데 관리가 쉽진 않을 것 같아요. 내추럴한 도기들을 이렇게 베이지 톤으로 디스플레이 해놓으니 이것도 좋더라고요. 이 와인잔도 플리츠 무늬와 색상이 잔잔한 게 너무 예뻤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선으로 테이블보 믹스 매치한 것도 너무 예뻤어요. 아이디어 얻고 갑니다. 옆으로 돌면 보이는 cutlery류, 골드류가 먼저 눈에 띄었는데요. 기본 디자인인데 좀 비싸 보였어요. 그래도 예쁘긴 하네요. 이런 기본 스테인레스 cutlery 세트도 있었는데 비슷한 디자인 이케아에서 절반이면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디자인 예쁜 거 더 없나 살펴보다 이 친구 발견했는데요. 요건 본 적 없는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귀엽지 않나요? 이 무난하지만 영롱한 유리잔, 네모꿈으로 판매하고 있는데요. 가격 너무 착하네요. 좀 더 큰 것도 가격 차이가 없어요. 옆에 화려한 글라스가 가득한데요. 제 눈을 먼저 사로잡은 이 플리츠 와인잔. 와인은 이렇게 볼이 큰 거에 마셔야 하고 샴페인은 이렇게 길쭉한 데 먹으라고 들었습니다. 이 잔도 너무 예쁜데요. 물잔도 왕 크고 아 마시기 딱 좋아요. 그리고 그 옆에 고딕한 느낌이 나는 무거운 글라스들도 있어요. 자라는 골드를 참 잘 사용하는 것 같아요. 자칫 촌스러울 수 있는데 질감을 입힘으로써 색다른 느낌을 준 것 같아요. 어찌 보면 과감한 이 색상을 이렇게나 다양한 크기로 한 라인을 만든 게 정말 대단했답니다. 이렇게 기본 글라스들도 있으니 자라에서 글라스 제품 꼭 보고 가세요. 옆에 조리도구 코너인데요. 이 통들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세제통으로 쓰면 귀여울 것 같은 디자인이에요. 수세미 올려놓는 건데 베이지 톤이라 이마저도 감성적인.
이 알람시계도 너무 귀여웠어요. 자라는 우드 제품 유명하잖아요. 가격은 비싸긴 하지만 확실히 고급스럽긴 해요. 그리고 이 대리석 도마, 세워두기만 해도 너무 예쁠 것 같지 않나요? 조리도구마저 이렇게 감성 있다니. 플레이팅 나무도마도 뭔가 더 고급스러워 보인답니다. 이런 절구도 하나 들여놓고 싶네요. 하지만 실용성은 없어 보여요. 요건 원두 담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우드 제품 너무 감성이에요. 이 발판도 너무 귀엽고 요긴하게 사용 가능할 것 같아요. 입구 들어서자마자 있는 New Year's 신상. 중국 설날 느낌으로 만들었는지 핑크핑크해요. 색상이 화사하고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귀여운 젓가락 받침과 유리 스트로 세트가 있었어요. 이 공기도 너무 귀여운데요. 색상과 크랙 무늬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이 작은 건 소스볼이겠죠? 와인과 물컵 색상이 정말 영롱해요. 핑크와 옐로우가 그라데이션 되어 있는데 잔잔한 플리츠 무늬까지 찰떡이죠? 꼭 튤립 같은 와인잔이에요. 이렇게 플리츠 무늬가 더 잘 나타나 있는 것도 있더라고요. 이게 더 제 스타일이네요. 컬러 글라스 코너예요. 손잡이에 컬러를 넣으니 이렇게 귀엽네요. 이런 아이스크림 스푼도 집에 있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그 옆에 세일 코너인데요. 테이블보가 있어요. 이런 체크 무늬는 아무리 봐도 질리지가 않는 것 같아요. 가격도 저렴한 편이고요. 이불 같은 테이블 매트도 있네요. 이런 라탄 소재도 너무 귀엽지 않나요? 세일하니 가격이 더 좋네요. 프렌치 느낌의 소서도 있었는데 머그도 너무 우아하고 예뻤답니다. 이 유리 제품들은 크리스마스 시즌 제품인 것 같아요. 꽃문양이 꽤 인상적인데요.
이렇게 접시들도 쭉 세일하는 게 진열되어 있고요. 유리잔들도 세일 제품이 있는데 다 너무 예쁘니 꼭 득템하세요. 주방도구, 우드 제품들도 세일 제품이 있고요. 이 정리도구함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적층해서 사용할 수 있더라고요. 골드인 케이크 나이프도 집에 하나 있으면 유용할 것 같아요. 이런 걸로 서빙하는 우아한 식사 자리 너무 로망입니다. 자라의 또 하나의 가성비 제품은 패브릭류인데요. 특히 침구류가 예쁘고 가격도 합리적이랍니다. 특히 제가 애정하는 뚜왈류의 침구류가 많은데 한국에 없는 패턴이라 그런지 더 눈길이 가요. 근데 저렇게 베개 많이 두면 잘 때 불편하지 않나요? 커버 말고 이불 베개 솜도 판매하는데요. 저희 집 이사 올 때 자라 침구 세트로 다 맞췄답니다. 침실에 두면 예쁠 것 같은 소품도 있고요. 다양한 패턴의 커버도 있어요. 저는 역시 그린톤의 플로럴 침구에 눈이 가네요. 한쪽에는 이렇게 화병 세일하는 코너가 있어요. Spanish 질감 낭낭한 화병들이니 마음에 드시는 거 득템하시길 바라요. 또 옆에 세일하는 bedding 세트들도 있어요. 이런 거즈 blanket은 아이들이 사용하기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중앙 테이블에 세일 중인 bedding 커버들이 있습니다. 이런 스트라이프도 여름에 너무 귀여울 것 같고, 어디 보자. 여기 또 뚜왈이 있네. 이런 민모닌 제품은 정말 저렴하네요. 그리고 쿠션 커버도 세일 중이에요.
이런 도톰한 쿠션 커버도 저렴하게 득템할 수 있어요. 홈데코 코너인데요. 이 예쁜 바구니가 먼저 눈에 띄더라고요. 예쁜 화병과 예쁜 트레이도 눈이 갔답니다. 이 나무 액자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원목에 화이트 페인트를 발라서 더 빈티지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전체를 화이트로 다 칠한 것도 있었네요. 자라는 blanket과 카페트도 참 예쁜 게 많은 것 같아요. 홈웨어 코너예요. 저는 룸 슈즈가 눈에 가더라고요. 이거 실키한 게 너무 고급지지 않나요? 이런 털신도 귀엽고 슬리퍼 형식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귀여운 화이트 원피스형, 그 옆에 또 귀여운 화이트 원피스형. 근데 진짜 길어서 입지는 못할 것 같아요. 앞쪽에 디피되어 있는 테이블이에요. 두 개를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디피하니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함께 매치한 체어와 fur blanket도 너무 예뻐서 집에 공간만 더 있다면 꼭 가져오고 싶을 정도였어요. 마지막으로 자라홈에서 나름 유명한 디퓨저 제품들이에요. 다양한 제품들이 있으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자라에서 구매해온 제품들 한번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샀는데 십만 원 조금 넘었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 진짜 자라 테이블웨어는 진짜 저렴하구나 이 생각을 한 것 같아요. 하나씩 보면 큰 거부터 해볼까요? 아, 제가 첫 번째 구매한 이렇게 두 가지 종류인데 이제 많이 구매한 게 이거 floral, floral earthenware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이게 프린팅이 보시면 도자기 위에 프린팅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프린팅 한 다음에 그 위에 옻칠이 되어 있어가지고 프린팅이 벗겨지실까 이런 염려 안 하셔도 되고, 그래서 식기세척기 바로 쓰셔도 되고, 마-, microwave하고 식기세척기 둘 다 가능한 포르투갈에서 만들어졌네요. 이게 만 삼천구백 원이에요. 진짜 싸지 않아요? 이게 디너 플레이트고요. 메인 담을 접시 하나 구매했고, 그다음에 파스타 볼. 그래서 이렇게 두 개 음식 담으면 이 인 가구엔 충분할 것 같아서, 그리고 앞접시 이십일 센티미터짜리 그래서 두 개 구매했고요. 국물 요리 같은 걸 먹을 수 있는데 soup bowl을 살까 고민을 하다가 너무 또 이제 산 게 많아질 것 같아가지고 안 샀는데, 세일 코너에 가니까 이런 귀여운 꽃볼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꽃 모양으로 돼 있고요. 뒤에 이렇게 수술암술? 뭐 이렇게 수술 뭐 이런 모양도 있고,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딱 이렇게 진한 초록색으로. 그래서 이 위에 올려주면 예쁘겠다. 이렇게 그냥 이렇게 올려주면 예쁘겠다 싶어가지고 이걸 구매했는데, 이게 원래 팔천구백 원이었는데 세일해가지고 오천구백 원에 득템함. 그래서 두 개 사서 이제 이렇게 쓰면 되겠다 해서 사왔고요. 그리고 이제 컵도 와인잔 하나. 예쁘죠? 여기도 깔맞춤 돼 있어요. 이렇게 그린색이어가지고 이 어슨웨어하고 너무 잘 어울리고, 그 다음에 남편은 잘 안 먹을, 저도 뭐 많이 먹진 않지만 더 와인 안 먹는 편이라서 이렇게 그냥 물컵 아이스 아메리카노 잔을 하나 필요해가지고 요걸 이렇게 색깔 깔맞춤으로 샀는데 어, 너무 괜찮은데요? 요거 그래서 한번, 어, 저녁에 요걸로 상차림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게 그래서 첫 번째 시리즈고요. 두 번째로 구매한 귀여운 핑크색 접시입니다. 이게 보면은 이제 설날 에디션으로, 그러니까 New Year's edition으로 나온 라인인데, 이게 이제 보시면 가까이서 보시면 크랙 무늬가 있어요. 보이나? 이렇게 크랙 무늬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 크랙 무늬 있는 게 너무 예뻐가지고, 그다음에 색깔도 너무 핑크핑크한 게 예쁘잖아요. 그래서 요거랑 세트로 이거는 베이지 톤인데 이것도 가까이서 보면 크랙 무늬가 똑같이 있고요. 보이나요? 위에가 이렇게 핑크색이에요. 너무 예쁘죠? 그리고 이거랑 원래 세트로 물잔을 하나 사려고 했는데 안 샀네요. 네, 산 줄 알았는데. <laughs> 그래서 이렇게 귀엽게 만들어졌고, 요거는 제가 하나만 산 게 저 브런치 먹을 때 혼자서 먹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모양도 너무 예쁘고 컬러도 너무 예뻐서 아직 봄이 오려면 멀었지만 봄맞이로 하면 너무 예쁘겠다. 이거 이렇게 자라에서 생각한 New Year's는 약간 붉은색, 중국을 많이 떠올리나 봐요. 그래서 붉은색 계열로 많이 나왔는데 붉은색 계열을 쓸 수 좀 완화시키다 보니까 핑크로 간 것 같아요. 그래서 꽃 모양하고 핑크 모양 이렇게 해서 너무 예뻤. 와인잔이랑 물컵 너무 예뻤는데 실제로 보니까 생각보단 안 예뻤던, 그 제가 사이트에서 보고 왔을 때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무조건 사야 돼 하고 가서 봤는데 생각보다 덜 예뻐서 아무튼 물컵을 사려고 했는데 물컵을 깜빡하고 안 샀네요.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음식을 올려두기 전에 느낌 보려고 플레이팅 먼저 해보았는데 어떤가요? 이 꽃볼이 생각보다 잘 어울리지 않나요? 예쁜 거 보며 힐링받는 이 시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아한 하루 되세요.